안녕하세요, 초보운전입니다. 오늘은 차량 소모품 중 타이어 교체에 대해서 알아볼게요. 우선 타이어가 하는 기능이 몇 가지가 있죠. 좋은 승차감을 느끼게 해주기도 하고 차량 제동에도 영향을 미치고 가끔은 이렇게 운동도 하고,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어쨌든 운행을 하면 타이어는 필수적으로 교체를 해줘야 하는 비싼 소모품 중 하나인데요. 조금 더 저렴하고 현명하게 구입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먼저 타이어를 보시면, 아, 더럽다. 어쨌든 타이어 sidewall, 즉 옆을 보시면 이렇게 타이어에 대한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그 중에서도 여기를 보시면 숫자로 2455018이라고 있는데요. 이게 본인 타이어 사이즈입니다. 이렇게 타이어 사이즈를 확인하고 나면 네이버를 키셔서 검색창에다 구독, 좋아요, 아까 찾아봤던 본인 타이어 사이즈를 검색하세요. 엔터. 그러면 이제 내 타이어의 금액이 나옵니다. 하지만 여기서 또 한 가지 문제가 발생합니다. 우리는 수많은 타이어 회사를 만나게 됩니다. 내 차가 고출력 그리고 고가의 차량이 아니라면 그만큼 고르기는 쉬워집니다. 그럼 고르기 쉽게 다시 날려드릴게요. 두 개밖에 안 남았네요. 전 개인적으로 이 두 가지 브랜드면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. 금호타이어에서는 솔루스 TA31을 추천드립니다. 물론 더 좋은 타이어도 많지만 우리는 가성비 좋은 타이어를 찾고 있고, 반대로 저보다 능력 좋으신 분들은 다른 타이어 끼셔도 됩니다. 패턴을 보면 사계절 착용하기에 이 정도면 무난해요. 그래서 제 개인적으로는 가성비 좋다고 생각합니다. 다음 한국타이어 추천 모델은 바로 벤투스 컴포트 V2입니다. 성능도 나름 무난하면서 타이어 패턴도 괜찮은 편이라 생각됩니다. 사실 공도에서 이 정도면 충분히 괜찮은 제품입니다. 서킷 나갈 거 아니니까요. 검색창에 아까보다 조금 더 디테일하게 적어주시면 됩니다. 금호 솔루스 TA31 24550 18 이런 식으로요. 엔터. 스크롤을 내리시면 이렇게 다 나옵니다. 벤투스도 검색 방법은 동일합니다. 회사와 모델 그리고 사이즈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. 뭐야, 왜 이렇게 버벅거려? 엔터. 요런 식으로 나오는 걸 보고 대략적인 금액을 확인하시면 됩니다. 사실 최저가는 아니어도 ABC 타이어나 123 타이어를 이용하시면 시간을 조금 절약하실 수 있어요.
하지만 여기서 만족 못하시는 분들을 위해 좀 더 저렴하게 교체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금액을 다운시키려면 결국 발품이 가장 저렴합니다. 하지만 금액 오픈을 잘 안하긴 하는데요. 이때 블로그에 금액을 오픈해 놓는 곳이 있습니다. 그런 곳 위주로 물어보시면 100%라고 말할 순 없지만 찾으실 수도 있습니다. 물어보실 때도 검색창에 검색하듯 금호 솔루스 TA31 24550 18 있어요? 라고 물어보셔야 흑우 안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. 제가 전국에 있는 타이어 금액을 다 알지는 못하지만 두 군데 정도 소개해드려서 시간을 아껴드릴게요. 첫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곳은 김포에 위치하고 있는 이지타이어입니다. 제가 그동안 교체한 곳 중에서 가장 저렴하였으며 친절함과 서비스 같은 부분 모두 만족스러웠던 곳인데요. 전국에서 가장 저렴하다고 장담할 순 없지만 이 근처 사시는 분들이나 주변을 방문하시게 되면 한 번쯤 알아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
와우!
바로 두 번째 업체 말씀드리겠습니다. 송파구 오금동에 위치한 대상카도크입니다. 사실 저도 이곳은 방문해보지는 않았습니다. 허나 영상 제작 중 많은 검색을 하다 알게 된 곳인데 금액적으로는 분명 메리트가 있다고 판단되어 소개하게 되었습니다. 발품을 원하시는 분들은 한 번쯤 알아보셔도 괜찮을 거라 생각됩니다. 그럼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모두들 안전운전하시고 저는 초보운전이었습니다.